안녕하세요, 남구입니다. 영상에 앞서 정확한 전달을 위해 미리 작성해온 글을 읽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. 예, 뭐라고 쓴 거야, 남튜브? 아니 대신 써준다며 이런 씨발. 아, 그냥 머릿속에 있는 거 보고 얘기해. 이거 뭐라고 써서 보고 있냐? 뭘 이걸 써? 어차피 외우든지. 아니긴 어차피 우리나라 교육 다 씨발 암기 아니면 대가리 주입식인데 이거 뭐 외워가지고 이거 뭐 써서 봐. 해. 아이, 이 잘라. 이거 잘라. 아이씨, 저기. 아, 지금 꺼, 꺼, 꺼. 우선 저는 저를 믿고 3년 동안 제 유튜브를 구독해 주신 분들을 위해서 더 열심히 성장 못하고 아직도 구독자 3만 명을 못 찍은 점 사과드립니다. 잘라, 잘라, 잘라. 두 번째, 낭종을 치료한다고 1년 전부터 얘기했는데, 낭종은커녕 사실상 지금 뒷낭종까지 지금 범졌는데 그걸 숨기고 뒷낭종을 숨기고 아직도 치료 안 한 점 사과드립니다. 그리고 저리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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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 영상 찍어야 돼. 아니 근데 잠깐만, 남을 속이는 건 사기잖아. 나 빵 또 가? 뭐라고? 이거 입으라고? 이게 뭔데?
아니, 남을 속이는 건 사기잖아. 근데 내가 이걸 왜 내 스스로 이걸 인정을 해야 돼? 뭐야 이거. 이런 씨발. 나 빵 또 가? 빵에 사과 안 나오는데? 아이씨. 야, 아까 거기까지만 해. 뭔 씨발 사과야 이 개새끼가. 빵 안 가 이제 이 개새끼야.